아직까지 몰랐으면 지금이라도 아는 게 천만다행 아닙니까? 감초네 감초. 아주 대박에도 들어오고 조상덕에도 들어오고 뭐 안 끼는 데가 없어.
선생님,
네, 안녕하세요.
우리 시청자분들이 유튜브를 이제 많이 보시다 보니까 조상,
네. 조상님.
네, 지금 조상덕 이제 크게 받을 나이를 여쭤보기 전에 19년도까지는 조상님을 잘 몰랐습니다.
네네. 사실.
네, 많은 분들이 솔직하게. 근데 이제 20년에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있거든요.
네.
지금부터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요?
이제 지금부터 하면은 좋겠지. 아직까지 몰랐으면 지금이라도 아는 게 천만다행 아닙니까? 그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는 좋을 것이고, 그것도 좋으면은 본인도 소득이 또 생기고 서로 좋은 것이지. 조상님도 좋고 당사자도 좋고. 그래서 오늘은 2020년 경자년에 조상덕을 보는 나이, 또 조상덕을 보아서 좋은 나이, 왜 좋을까, 어떻게 조상덕을 볼까 하는 걸 좀 설명하겠습니다. 우리 지금 제가 호명하려다가 생각해 보니까 병오생 말띠 1966년생은 감초네 감초.
감초.
아주 대박에도 들어오고 조상덕에도 들어오고 뭐 안 끼는 데가 없어. 글쎄 내년에는 이 병오생들이 그냥 활개를 칠 것 같아요. 1966년 이 병오생 적토마 이 말띠가 2020년에 상충이라고 하죠. 그러니까 좌우의 충을 만나니까 그래서 깨질 것이다, 안 좋을 것이다. 천만의 말씀. 조상이 도와주면 다 돼. 응? 응.
조상덕이 그렇게 큰 거예요?
당연하지. 아니 우리 대표님이 신령님을 알면 얼마나 아시겠어. 자기는 조상님을 알지. 할아버지도 알 거고 증조 할아버지, 고조 할머니, 할아버지 이 얘기 들어서 알 거 아니야.
네.
그럼 내 조상을 먼저 아는 거지. 신령님을 모르는 상태에서 어떻게 신령이 도와주시나? 조상님이 심부름해서 그 신령님이 도와주게 만드는 것이지. 옛날스럽다 생각하지만 사실적이야. 현재 그렇게 살고 돌아가고 있단 말이지. 아니 달나라 우주를 가는 시대인데도 정신병 환자는 더 많아 옛날보다. 어? 사이코들 더 많고 이상한 질병까지 많고, 응? 의술도 좋지만 그걸 비례해서 병도 더 많이 생기는 거야. 그러니 조상덕이 있어가지고 도와준 사람이 그런 거를 헤아려줬을 때 이 조상님이 없다고 볼 수 없고 멀리해서도 안 되고 이렇게 알고 가면 너무너무 좋은 것이지. 안 그래요? 어? 그러니까 이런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잘 나갔던 병오생들은 조금 덜해요. 그래서 이 준비가 필요한 것이거든요. 그래서 2020년 경자년에는 이 병오생들이 조상님의 음덕을 강하게 받고 그냥 자기가 활기차게 일을 해서 소득이 생겨서 대박도 나고 그러는 것이거든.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, 또 한때는 1956년 병진생입니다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온갖 재주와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이 조상이 기회를 주는 거야.
경자년에. 어? 그러니 삼박자가 맞아 들어가는 것이지. 그동안에 소득을 이제 걷어들인다는 의미인 거야. 예를 들어서 투자를 했으면 투자를 걷어들이고, 뭐 저금을 했다든지, 뭘 했다든지, 그러면 그게 이제 내가 큰 것이 되는 것이고, 모아져 가지고, 그 다음에 축하할 일이 생기고, 그래서 이 조상님이 도와줘서 그 금덕을 강하게 기회를 줬을 때 받으라. 이 56년생들, 그 다음에 또 1988년생, 무진생이죠. 무진생, 또 신미생. 신미생은 1991년생이죠. 조상님 덕을 보는데 어떻게 볼까? 직장에서도 보지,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자영업이 이제 왕왕 이제 잘 되는 거지. 또 사회에 진출을 했으니 위력자가 된 거야. 응? 칭찬받고 자기를 찾는 사람이 많아지는 것이지. 그래서 이분들은 이 조상님들이 그런 기회를 주신 거야. 귀인의 기회를 준 거지. 그러니까 귀인들이 자기를 도와주는 거지. 그러니 얼마나 좋아. 조상님한테 잘해야지. 그렇게 해서 이런 좋은 정보를 알고 가면은 지금 이제 경자년에 4월달 특히 그 윤달은 조상이 나를 도와준다라기보다는 그 윤달에 산소를 손대고 또 이장을 하고 이런 경우에 탈을 안 잡는다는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것 또한 잘 하면 그 다음에 하반기에는 그분들이 도와주시는 기회가 되지 않겠어? 그래서 나는 이제 4월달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을 올해는 좀 잘 손 대셔라. 그렇게 일러드렸거든요. 조상덕을 보려면 어떻게 할까요? 제사 잘 지내면 될까요? 물론 제사는 기본적으로 책임감에 의해서 하는 거고 또 자기 문중에서 법수대로 하는 것이 제사인데 조상덕을 보려면 제사 갖고는 좀 약하지. 응? 응, 약하지. 이 선생님들의 제사는 기본적으로 하되 특히 이름 없는 제사, 또 무자, 자손이 없는 분들, 그 다음에 이제 객사 혼령이 되신 그런 조상님들, 옛날에 뭐 전쟁터에 활터에서 이제 청춘에 가신 조상님들이 잘 해원이 돼야지만 그분들이 이 자손들을 도와주는 길로다가 들어서서 도와주는 기회를 같이 만나게 되는 거죠.